제가 사랑하는 우리 주임들, 2월 11일 화요일 오후 장마감 방송 진행하겠습니다. 지금 촬영하고 있는 현재 시간은 5시 15분 되겠는데요. 여러분들 화면 보시다시피 오늘 국내 증시 뭐 그냥 오르락 내리락 뭐 정신이 없네요. 종목들이 뭐 그닥 뭐 분위기가 굉장히 좋은 건 아니었는데요. 부자 삼촌은 다르죠. 이런 장에도 수익 나게 해드리는 게 부자 삼촌 아니겠습니까? 자, 일단 마감 상황은요. 코스피가 플러스 0.71%, 코스닥은 마이너스 0.01%. 오늘 코스피는 조금 상승했고 코스닥은 뭐 보합으로 마감을 했는데요. 뭐 나쁘지 않았습니다. 이 정도면은 괜찮았어요. 자, 여기에서 여러분들 눈에 들어오는 것이, 자, 보시면은요, 이재명 관련주가 있죠. 여러분들 다 웬만하면 다 시뻘겋죠. 자, 이 위쪽에는 이제 제가 알려드린 종목들이고, 자, 오늘 여러분들 이재명 관련주 오전에 분위기가 안 좋은 듯 했으나 오후에 말아 올려가지고 오늘 우리 주님들 다 수익 나셨을 거예요. 제가 어저께 장마감 방송에서 뭐라고 말씀드렸냐면요. 자, 오늘 오전 라이브 방송에서 제가 상반기, 그다음에 오늘 눈여겨보고 있는 섹터, 테마 알려드린다고 했고 예고를 했고요. 그래서 오늘 오전 라이브 방송 장전에 7시 50분에 라이브 방송했죠. 화요일, 자, 2월 11일 오늘이죠. 오전 7시 50분에 방송한 게 다시 보기로 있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냐면요. 자, 부자 삼촌이 왜 대한민국 원탑 주식 트레이더인가 이제 아셨을 겁니다. 미리 예측하고 남들이 안 보는 종목들 예측하는 사람. 그래서 요거를 다시 보기를 한번 보시면은요. 제가 오전 라이브 방송 보신 분들은 무조건 라이브 방송 보시라고 그랬죠. 자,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나 볼까요? 자, 이름하여 올 상반기 가장 눈여겨보고 싶은 섹터 테마주가 있지요. 바로바로 이름하여 정치 테마주입니다. 궁금하셨죠? 정치 테마주. 보통 이제 테마주 이야기를 자, 일단 여러분들, 자, 정치 테마주 말씀드렸고, 제가 너무 길어가지고 앞에 조금 뒤로 넘겨볼게요. 설명이 길어가지고 좀 기니까. 자, 제가 오늘 오전에 어떤 종목이 좋을까? 이재명 관련주 이제 대표적으로 오리엔트 정공이 있죠. 근데 동신건설이 있고 일성건설이 있고 에이텍이라는 종목이 있어요.
자, 오전에 이재명 관련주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답은 이재명 관련주. 오전 라이브 방송에서 그래서 한 20분 넘게 이야기를 한 것 같아요. 자, 이야기를 했고 라이브 끝나고 이제 그 제가 이제 텔레방에다가 오늘 부라인 여기는 많은 분들이 들어와 계신 곳이죠. 다 무료로 들어와 계신 곳인데 오늘 그래서 오전에 장전에 이렇게 관심 섹터 종목 오리엔트 정공, 동신건설, 일성건설, 에이텍, 이스타코 등등 해서 알려드렸고 관심 섹터의 종목으로 또 재건 관련주 이렇게 남겨드렸는데요. 오늘 여러분들 <laughs> 방금 오리엔트 전공 이렇게 이재명 관련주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오늘 보시면은요, 차트 한번 볼게요. 자, 오늘 부자 삼촌이 성공을 했지요. 오늘 오전에 어떤 상황이었냐면, 자, 일단은 지금 상황이 이렇습니다. 오전에 여러분들 시작해서 자, 이렇게 빼는 척을 했네. 빼는 척 하다가 오후에 여기까지. 자, 그래서 오늘 여기까지 15% 찍었습니다. 그래서 우리 주주님들은 수익이 나셨겠죠. 이 밖에도 동신건설, 일성, 에이텍, 일성건설, 자, 모두 좋은 모습 보여줬습니다. 이스타코도 마찬가지고요. 그 중에서 일단은 오리엔트 전공이 가장 좋았네요. 자, 여러분들 그 진짜 유료방 돈 안 아깝죠? 여러분들 한 달에 10만 원, 새로 오신 분들은 20만 원, 첫 달에 20만 원이고. 그래서 오늘 유료방에서는요, 오전 8시 48분에 전 오늘 이재명 관련주 보겠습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 친절하게 여기 보시면은 오리엔트 전공, 동신건설, 일성건설, 에이텍, 이스타코까지 차트 보여드리고 박스 쳐놨고요. 그 다음 매수가 이렇게 자 보시면은 오리엔트 전공, 자 오리엔트 전공 어제부터 먼저 드렸습니다, 사실. 그래서 이틀 동안에 알려드렸고 이렇게 쭉쭉 매수가 알려드렸고, 이게 여러분들 유료방이에요. 자, 그래서 올랐다고 이렇게 사진도 올렸고, 자, 이랬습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결론은 오늘 같은 장에도 수익을 나게 해드렸다. 이게 결론이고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 장 막판 제가 지금 재건 관련주 지난주에요. 상한가 세 종목을 알려드려가지고 우리 주님들 수익 나셨는데요. 그래서 오늘 범양건영이 그 재건 관련주에서 제가 이제 좋아하는 종목 중에 범양건영 SG가 있는데 오늘 여러분들 범양건영이 한 10몇 프로 빠졌나? 그래서 이제 그 조정이 지금 현 시점에 그래서 제가 3290원 요 자리를 드렸어요. 요 자리. 아, 요 자리구나. 근데 더 빠지더라고. 요 자리 많이 빠졌길래 드렸고, 그 근거는 범양건영이 이제 그 차트를 보시다 보면은 자, 상단 찍고 조정이 왔는데요. 이 볼린저 밴드 중단 21선이 있습니다. 거기가 아까 3290원이었어요. 자, 여기서 한번 잡아봐라. 첫 번째 반등이 나올 수 있겠다. 빠지면은 이 밑에 3,000원이 있고요. 자, 그래서 오늘 그 텔레방에다가 알려드렸어요. 자, 범양건영 이렇게 아까 2시 52분입니다. 장 막판에 범양건영 지금 현재 반등 나올 수 있는 자리 박스권 도착했다. 사진 보여드렸고, 거기가 이제 3290, 아유 잘못 적었네. 2,900원이라고 적었는데 이게 3,290원이에요. 그 밑이 3,000원이니까 맞죠? 이게 말이 안 되죠? 자, 이렇게 매수가 두 자리가 보인다. 친절하게 2시 52분에 남겨드렸어요. 그리고 뭐 SG도 이렇게 남겨드렸고요. 근데 이제 결론을 말씀드리자면은 그 매수가에서 올라와가지고 지금 현재 범양건영 시간외에서 7% 올라가고 있네요. 아까 3,290원, 지금 3,520원 라인이니까 이렇게 부자 삼촌이 자, 장 막판에도 수익을 나게 해드렸네. 시간의 수익도 나게 해드리는 사람. 이 사람은 바로 이름하여 대한민국 원탑 주식 트레이더 부자 삼촌이 되겠습니다. 증거가 다 있죠. 자, 아직도 유료방 할까 말까 고민하시는 분들 계신가요? 물론 공지 나갑니다. 강요 안 합니다, 여러분들. 여기 부라인 텔레방 보면요, 이 공지 위로 올리면 있어요. 첫 달은 20만 원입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이거 공지 보시고 하실 분 지금 난리가 났어요, <laughs> 여러분들. 그냥 요즘 돗자리 깔아야 돼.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여러분들? 어? 야, 근데 진짜 이렇게 수익을 나게 해줘도 후원은 그렇게 안 들어와요, 또. 신기해. 그냥 10만 원, 20만 원 그게 다야. 뭐 더 이상 없네. <laughs> 오늘 같은 날. 아, 농담이고요. 그건 마음이 있어야 하는 거죠. 종종 우리 주주님들 후원해 주세요. 많은 분들은 아니고 한두 분들 후원해 주시고 또 음식 같은 거 먹을 거 후원해 주시는 주주님도 계시고 너무 고맙죠, 그분들. 그래서 오늘 주주님들 다 수익이 나셨겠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내일 그러면은 또 재건 관련주가 또 움직일래나? 아무튼 재건 관련주랑 이재명 관련주는요. 제가 진짜 그냥 올 상반기 가장 부자 삼촌의 히트 종목이기도 하고 참 수익도 잘 났고 알려주는 대로 수익 잘 나고 그런 섹터예요. 근거는 다 있고요. 여러분들 그냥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그 오전에 이 라이브 방송한 게 있어요. 여기 부자삼촌 주식학교 유튜브 채널 제 채널이잖아요. 라이브 코너 가면은 오늘 그 화요일 거 다시 보기 됩니다. 그러면 아마 20분 넘게 이재명 관련주에서만 분석하고 그 다음에 이재명이 어떻게 될 것이냐에 대한 저의 개인적인 분석, 뭐 대통령 선거에 나올 수 있을 것이냐, 뭐부터 시작해서 저의 생각을 말씀드렸는데 오늘 뭐 진짜 제 예측과 정말 맞게 오늘 관심 섹터 이재명 관련주 말씀드렸는데 다 좋은 모습 보여줘가지고 아주 기분이 좋네요. 장 막판에 또 재건 관련주까지. 그래서 아무튼 여러분들 방송도 열심히 보시고 하시면은 이렇게 좋은 일이 있잖아요, 여러분들. 제가 근거 없이 종목을 드리지 않잖아요. 자, 전고체 배터리 유일에너테크는 2연상을 갔네요. 그리고 뭐 지금 전반적으로 2차 전지 섹터 오늘 아무튼 그런 종목들이 좋았고, 그 다음에 2차 전지 섹터는 분위기가 안 좋았는데 지금 2차 전지는 테슬라가 일단 분위기가 굉장히 안 좋은데 이걸 뭐라고 설명해야 돼요? 에코프로비엠 그냥 지금 오늘 그냥 또이또이 0% 그냥 본전이거든요. 그냥 0%예요. 0%. 에코프로도 그냥 0.83. 그냥 뭐 바닥 찍고 바닥 여기 매수가는 이제 제가 드렸었고요. 그래서 그냥 뭐 잘 그냥 어떻게 버티고 있다 이런 형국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다. 2차 전지는 그냥 에코프로 머티는 좋았습니다. 머티는 오늘 플러스 2.65%, 에코그룹이 좀 포스코그룹보다는 좋네요. 포스코홀딩스는 뭐 에코프로와 마찬가지 차트가 똑같죠. 자, 이렇게 잘 그냥 오늘 버티게 했다. 그리고 이제 반도체도 오늘 뭐 그냥 숨고르기 삼성전자 0.18, 뭐 SK하이닉스 0.81 그냥 요 정도. 물론 유리가 기판 관련주에 뭐 좋은 종목이 있고 한데 뭐 전반적으로 오늘 숨고르기를 했다. 이렇게 좀 보시는 게 국내 증시 맞겠는데요. 자, 그래서 뭐 여러분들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부자 삼촌이 답이다. 라이브 방송 꼭 보셔야 되겠다. <laughs> 진짜. 오늘도 그럴까요? 내일을 위해서 종목을 남겨놓겠습니다. 내일 오전 라이브 방송 보시는 분들에게 알려드리는 부자 삼촌. 자, 그래서 여러분들 아무튼 수익 축하드리고, 이제 내일은 이제 미증시를 좀 봐야 될 것 같긴 한데, 일단은 인공지능 관련주들도 오늘 조금 소강 상태예요. 이스트소프트, 뭐 토마토 시스템즈, 카카오는 조금 올랐고, 좀 소강 상태에 있는데 코난 테크놀로지는 좀 좋았고, 그러니까 좋은 거 있고 안 좋은 거 있고, 오늘 전반적으로 그냥 왔다 갔다 하네요. 오늘 뭐 전반적으로 그냥 뭐 제약바이오주 올릭스가 또 2연상 3연상이냐 얘는? 아유, 얘 계속 가네. 요런 건 어떻게 잡겠습니까? 이런 거 말고 충분히 여러분들 조정 온 거 잘 잡으면은 수익이 나잖아요. 그래서 오늘 오른 거 말고 빠진 걸 보는 게 맞아, 여러분들. 그게 수익이 잘 나요. 그래서 저는 내일도 재건 관련주입니다, 사실은. 일단 오늘 시간에서 굉장히 좋은 모습 보이고 있고, 이거 내일 또 분석을 해드릴게요. 내일 철저하게 여러분들 분석을 해드릴 테니까 내일 오전 라이브 방송 보세요. 장마감 방송은 뭐 요 정도로 할게요, 여러분들. 이거 보시고 여러분들 자, 이렇게 라이브 방송 보라는 아주 엄청난 라이브 방송입니다. 그래서 내일 좀 보세요. 오늘 그냥 요 정도 하고 2차 전지는 여러분 그냥 지켜봐야 돼. 이거 뭐 막 되게 오르지도 않고 되게 빠지도 않고, 지금 뭐 미국 증시도 뭐 테슬라 분위기도 안 좋고 전반적으로 전기차 분위기 안 좋은 상태에서 버티기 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내일 오전에 한번 좀 살펴볼게요, 여러분들. 살펴보고, 자, 내일 또 봐야 될 섹터는 딱 정해져 있죠. 내일 오전 라이브 방송에서 분석을 해드릴 테니까 오늘은 방송 요 정도만 보시고요. 제 방송 처음 보시는 분들은 부자삼촌 주식학교 구독 알림 설정 꼭 해두시고 라이브 방송 꼭 보세요, 여러분들. 그 텔레방 들어오고 싶으신 분들은 제 영상 아무거나 클릭해서 여기 보시면은 자, 요렇게 있습니다. 텔레방 입장 요청 있으니까 자, 보시고 들어오세요. 오전 라이브 방송에서 오늘 이재명 이야기를 했더니 언급된 인물로 이렇게 딱 자동으로 나오네요. 참 AI 재밌네. 자, 아무튼 여러분들 내일 오전 라이브 방송에서 미국 증시 가지고 또 종목들 가지고 만나 뵙겠습니다. 여러분들 오늘도 고생 많으셨습니다. 내일 만나요.